성도 여러분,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설 명절 아침입니다. 각 가정에서 가족들과 설 가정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의 한량없는 축복이 각 가정들마다 충만히 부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갈대아 우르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지금의 이라크 내 안에 있는 텔 엘 무카이야르라는 곳이 그 장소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메소포타미아 남부에 위치한 수메르와 바벨론의 대도시 가운데 하나였던 이곳은 우상이 많았던 도시였습니다. 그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 우상숭배가 자행된 곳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하반부를 보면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가족을 데리고 하란에 정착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 하란은 아마르라고 불리는 달신을 섬기는 대표적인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주권 가운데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우상의 장소에서 구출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시려는 그런 계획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계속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 약속을 상기시키십니다. 아브라함이 의심이 들 때마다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축복을 주실까? 과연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열방의 아비가 되게 하실 것이라는 그 놀라운 비전을 이루실까? 계속적인 반복적인 의심이 들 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그래서 아브라함을 격려하시고 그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창세기 이 십오 장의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어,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는데 제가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겠습니까? 내게 씨를 주시지 아니하셨으니까 제 몸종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상속자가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십니다. 그리고 나가셔서 하늘의 무별을, 셀 수 없는 무별을 보이시면서 네가 이 하늘의 무별을 셀 수 있는가 봐라 라고 물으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는데 바로 네 자손이 이 하늘에 셀 수 없는 별들과 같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반응했습니까? 하나님, 더 이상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도대체 얼마나 기다려야 한다는 말입니까? 저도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그 말을 믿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까? 그렇지 않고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처럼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믿었다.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가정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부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저런 문제에 대해서 삶의 고난 속에서도, 이런저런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분명한 응답을 주시고 그 분명한 약속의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약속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약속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대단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 같이 가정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속을 받는 것도 중요하고 그 약속에 대한 우리의 태도도 중요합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약속을 받았는데 계속 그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만을 토로하고 하나님 비방하고 그리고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면 그것은 약속을 받은 자의 바른 자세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자신의 인생을 향하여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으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을 하시죠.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로마서 사 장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어, 봉독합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분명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백세나 되어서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로마서 사 장 이십이 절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오늘 우리가 묵상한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말씀하고 동일한 말씀이 이곳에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이십삼 절 이하입니다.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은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를 위하다, 우리를 위함이다, 우리도 위함이다 라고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할게요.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어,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 마음속에 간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의, 그 십자가의 칭의의 구원을 우리가 이루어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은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감격하고 기뻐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오 년의 설 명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가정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시는 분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그 놀라운 축복을 아직도 누리시지 못하시는 분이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그와 그의 가정이 축복의 땅으로 갈 뿐만이 아니라 믿음의 조상과 열방의 아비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고 구원받아서 놀라운 천국의 여정을 살아가실 뿐만이 아니라 이 땅 살아가시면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돌보시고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고 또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어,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미래와 삶과 어, 여러분의 직장과 가정과 사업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영접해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특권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우리 이 말씀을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이죠. 아버지는 항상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분명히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뭐를 줘요? 좋은 것을 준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설명절을 맞이해서 이, 이 설명절 모든 가족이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시고 계신데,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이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천하 만물의 주인이시죠. 그 하나님이 자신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혹시 가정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가운데 아직도 예수님을 의심하고 있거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면 오늘 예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셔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했을 때에는 천국을 소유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 천국의 놀라운 영생을 소유하실 뿐만이 아니라 이 땅 살아가면서도 가장 좋은 것을 받고 살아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놀라운 그러한 축복의 은혜와 약속을 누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일의 모든 가족들 또 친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설 가정예배, 명절 예배를 통해서 오늘 귀한 말씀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가정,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 가정이며 그러한 가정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결코 낙오되지 아니하고 실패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 놀라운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복되고 아름다운 축복의 가정이 됨을 돌아보게 하시니, 오늘 이 명절을 통하여 혹시 우리 가정 가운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님을 영접해서 영생의 축복뿐만이 아니라 이 땅 살아가면서 주님이 제공해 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도 누리시는 복되고 아름다운 귀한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설 명절 지켜주시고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설명절 행복하게 평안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